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좋지 못한 가운데에서도 우리의 예배가 멈춰있지 않고 비대면으로나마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살아가게 하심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듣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또 한 주간 살아갈 새 힘을 불어넣어 주시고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고등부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다 같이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육 장 구 절 말씀입니다. 구약 구백이십칠 쪽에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김민욱 목사님께서 나의 인도자 예수님이라는 주제로 말씀 전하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한 주간 평안했습니까? 우리는 한 주를 보내고 다시 이 시간 예배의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예배에 마음을 다하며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우리가 예배 시간을 기억하고 주님께 나오는 이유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좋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에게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나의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예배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찾고자 한다면 여러분의 예배는 분명히 실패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고 몸과 마음이 다른 데로 틀어져 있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은 겉으로 보기에 아벨의 예배와 전혀 다를 것 없었던 가인의 예배를 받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마음 중심으로 간절히 찾는 자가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배 시간에 비록 영상으로 드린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선명하게 느끼도록 하나님께 집중하십시오. 시퍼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고자 하십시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예배 시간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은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시간 하나님을 인정하고 계십니까? 그 어떤 것에도 제한받지 않고 나에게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인정하십니까? 우리가 지금 이 예배의 시간에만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을 인정할 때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역사하심을 인정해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인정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보이지 않으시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십니다. 우리 생각에는 우리가 내 마음대로 내 길을 계획하고 그렇게 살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내가 계획한 대로 이루어졌든지 아니면 내가 계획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든지 결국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우리가 걸어왔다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이것은 정말 놀라운 말씀입니다. 내 삶에 하나님을 인정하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대로 하나님을 인정할 때 우리 삶에 어떤 유익이 있는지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불안이 사라지고 평안을 얻습니다. 내 삶에 하나님을 인정할 때 인생의 불안이 사라집니다. 염려와 걱정 없는 인생이 있을까요? 누구라도 염려와 걱정이 있습니다. 먹고 살 걱정, 진로 걱정, 인생의 걱정이 끊이지 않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당연한, 당연한 것 같은 인생 가운데 염려하지 말 것을 명령하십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아멘. 왜 우리는 염려하지 않아야 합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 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하시는 그분이 바로 여러분의 아버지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으십니까? 예수님을 믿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우리는 더 이상 염려하는 습관을 멈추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 나를 사랑하시는 아빠 하나님이 내게 필요한 모든 것을 아시니까 나는 염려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 내 인생을 하나님의 손에 맡긴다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이것을 하지 못한다면 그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서도 세상에서 겪는 어려움 앞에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과 똑같이 염려하고 불안해하고 있다면 하나님은 절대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또한 우리 인생의 불안이 사라지고 평안을 얻는 이유는 삶의 주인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내 삶을 책임질 주인이라면 어떻습니까? 내 힘과 능력으로 내 인생을 책임져야 합니다. 그러려면 내 힘과 능력이 들기 때문에 인생이 힘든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때로 이렇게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내 멋대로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것을 재미있게 여기기도 합니다. 요즘 세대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는 것을 아주 좋아하죠. 마치 소꿉장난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서 실패하든 성공하든 어쨌든 상관없이 내가 나의 주인이 되고자 주체적으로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내 길을 인도하시는 것을 끔찍이 싫어합니다. 로마서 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입니다. 우리도 사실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고 싶고 내 멋대로 마음대로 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같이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니라 이제는 내 삶의 주인이 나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바뀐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내가 내 인생을 책임지는 것이 아니라 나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이 책임지시기에 우리는 평안을 얻는 자입니다. 너는 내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라 라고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우리 인생의 책임은 더 이상 나에게 있지 않고 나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있습니다. 우리 삶이, 우리 삶의 주인이 어떤 분인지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삶의 주인이 나 자신인 사람들은 나를 주목해 보십시오. 내가 어떤지 들여다보십시오. 나는 죄를 벗하며 살고 있고 사고치고 불의하고 허물이 많습니다. 그런 내 자신이 내 삶의 주인으로 있는 동안은 불안과 염려가 끊이지 않습니다. 다른 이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기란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 삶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시라면 그분께 주목하십시오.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 들여다보십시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처럼 죄가 있는 분이 아니라 죄를 이기신 분이십니다. 우리를 구원하고자 우리 죄의 짐을 지시고 죽으셨지만 죽음이 그를 가둘 수 없는 생명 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이제 당신의 것으로 부르셨습니다. 당신이 우리의 주인 되고자 하십니다. 이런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시면 우리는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내 인생의 불확실함이 아니라 확실함을 갖춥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임에도 불안하고 염려하십니까? 염려하는 만큼 우리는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겁니다. 내 삶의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십시오. 예수님을 굳게 믿으십시오. 하나님을 인정함으로 인생의 불안이 사라지고 평안을 얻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나에게 어떤 유익이 있냐면은 실패가 사라지고 성공을 얻습니다. 인생의 실패가 사라집니다. 누구도 내 인생이 실패하는 것을 원하는 사람 없을 겁니다. 어떻게 하면 실패하지 않는 인생일까요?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기준을 성공 기준으로 삼을 겁니다. 세상의 눈치를 보는 사람들은 남들만큼 잘 먹고 잘 살아야 합니다. 성공의 기준을 세상 사람들과 함께 둔다면 그럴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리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성공 기준을 세상에 두지 마십시오. 예수님은 우리에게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실 때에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같은 성공 기준을 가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마음에 두고 살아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성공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성공 기준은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소명을 이루는 것이 우리 인생의 성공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르고 하나님이 주시는 소명도 몰라서 꿈도 몰라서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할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실패를 걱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봅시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예수님 믿어도 내 앞길이 캄캄하고 상황이 나아지지 않고 어떻게 해야 할 바를 모르겠다 하더라도 그 캄캄한 순간에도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잘되고 평안할 때뿐 아니라 우리가 불안하고 염려하며 어두움 가운데 있을 때에도 그때도 우리의 하나님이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그때 인정하십시오. 하나님이 내 걸음을 인도하십니다. 그때 소망이 있습니다. 어두움 가운데도 하나님을 인정할 때 우리는 소망을 발견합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내 걸음을 인도하신다. 실패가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대로 나를 인도하실 거라는 소망이 있습니다. 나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시고 이 어려운 때 가운데, 앞길이 보이지 않는 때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이끄신다는 소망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때로 내가 잘못 갈 때 하나님께서 돌이키게 하십니다. 실패하지 않을 거라는 소망이 하나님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인생길은 불행이 아니라 행복을 얻습니다. 실패가 아니라 성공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도 오늘 본문 말씀은 그대로 적용됩니다. 그들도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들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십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 어떤 계획을 세우던 하나님을 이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악인들의 걸음도 인도하십니다. 그들이 아무리 높게 바벨탑을 세우고 하나님께 저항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손아귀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들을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때로 잠깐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에 의해서 우리들이 고난을 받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기 때문에 일어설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조차도 하나님께서 그 손아귀에 붙들고 계심을 인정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현재의 고난이 장차 하늘에서 얻을 영광이 될 것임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소망을 갖춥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세상 모든 것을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 모든 것을 주관하십니다. 우리 인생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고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를 무너뜨리게 하고자 하는 악인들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고 우리의 원수 대적 마귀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 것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께 내 소망을 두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할 때 우리는 참 기쁨을 얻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기쁨이 무엇입니까? 돈이 내 기쁨이라면 돈이 사라질 때 내 기쁨도 사라질 겁니다. 인간관계가 내 기쁨이라면 인간관계로 또한 내 기쁨이 요동칠 겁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은 삶에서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은혜를 누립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이 절 말씀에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나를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심을 경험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합니다. 우리가 무엇이길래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는가? 내가 무엇이길래 하나님이 이토록 나를 인도하시는가? 내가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이끌어주시고 소망을 잃지 않게 하시고 나를 얼마나 사랑해 주시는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손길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낍니다. 주님의 말씀이 내 발에 등이 되고 내 길에 빛이 됩니다 했는데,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 속에 우리는 사랑의 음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면은 더 이상 다른 것들이 내 인생의 기쁨이 아니라는 것을 점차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안정적인 직업이 나를 안전하게 하는 것이 아니고 반석 되신 주님 위에 설 때 안전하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내 인생을 내가 컨트롤하는 것이, 내가 주체적으로 사는 것이 내 인생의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인정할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 가진 것 다 가지는 것이 행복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받는 것이 진짜 행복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유명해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사랑받고 있다는 것이 소중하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참 기쁨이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며 여러분의 인생길을 걸어가십시오. 내 인생에 하나님을 인정하십시오. 내가 주님의 것이 되었다는 사실을 기뻐하십시오. 나의 인도자 예수님과 함께 그분의 손을 잡고 인생길을 걸으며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을 주님과 함께 소유하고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인도를 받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내 삶의 인도자가 되어 주십시오. 내가 내 삶의 길을 내 뜻대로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걷기를 원합니다. 내 인생의 불안이 사라지고 평안을 얻기를 원합니다. 실패가 사라지고 성공을 얻기를 원합니다. 인생의 참 기쁨인 하나님을 발견하고 누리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에게 찾아오셔서 나에게 역사하시고 살아계신 주님을 인정하도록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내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발걸음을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주님 안에서 두려워하지도 않고 염려하지도 않고 기쁨과 소망 가운데 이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우치지 않게 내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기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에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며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며 주와 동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예수님을 나의 인도자 삼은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예배하는 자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